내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군대 시절에 겪었던 일 중에 아직도 생각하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일이 하나 있어. 한참 훈련이 끝나고 나서 부대로 복귀하려고 밤에 기차를 타야 했거든. 그날따라 피곤하기도 하고 열차도 횡해서 분위기가 좀 이상했어. 열차에 올라타니까 객실 안에 사람은 몇 없었는데 한쪽 끝자리에 누군가 앉아 있었거든. 그냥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주머니 같았어. 검은 옷에 모자 같은 걸 쓰고 있었는데 어쩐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서 얼굴은 잘 안 보이는 거야. 뭐 피곤한가 보지 하고 나도 내 자리에 앉아서 눈을 좀 붙이려고 했어. 근데 열차가 출발하고 얼마 안 돼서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 들더라. 누가 내 뒤에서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? 돌아보려고 하니 괜히 쎄한 기분에 몸이 굳어버렸어. 그래도 용기를 내서 뒤를 슬쩍 보려고 했는데 뭔가 검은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는 걸 본 거야. 순간 너무 놀라서 몸이 얼어붙는 느낌이었는데 다행히 아무 일도 없더라고. 그렇게 한참 가다가 기차가 잠시 멈춘 거야. 다들 잠들었는지 조용했는데 갑자기 그 아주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천천히 걸어서 내 쪽으로 오는 거야. 고개는 여전히 똑바로 들지 않고 그냥 천천히, 아주 천천히. 근데 어깨랑 머리가 희미하게 흔들리는 게 뭔가 이상했어. 너무 긴장해서 숨도 못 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녀가 내 옆을 지나치더니 열차 문 앞에서 멈췄어. 그리고 문이 그냥 열리더라. 아무도 눌렀잖아. 손도 안 댔는데 말이야. 그러고 나서 그 여자가 천천히 기차에서 내리는 거야. 바깥을 슬쩍 보니까 밤인데 어이없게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어두운 숲 같은 곳이었어. 여기라면 뭔가 불빛이라도 있어야 하잖아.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정말로. 더 소름 돋는 건 여자가 내리고 문이 닫히는 그 순간 그녀가 마지막으로 고개를 들어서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얼굴이 없더라. 진짜로 그냥 시커먼 구멍만 있는 거야. 눈도 코도 입도 없이. 순간 기절할 듯한 공포였는데 다행히 그 뒤로는 기차가 멈추는 일도 그녀를 다시 보는 일도 없었어. 하지만 그 순간을 떠올릴 때마다 난 아직도 그 얼굴 아닌 얼굴이 잊혀지지가 않아.